김소이 리포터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한강에 나와 있는 김소이 리포터입니다. 지금 제 눈앞에는 한강의 시원한 풍경을 즐기러 온 시민들이 한 수천 명은 되어 보이고요. 그중에 지금 시간이 한 여섯 시 사십 분을 향해 가고 있어요. 그래서 좀 치킨을 드시고 계시는 분들이 <laughs> 상당히 많이 보이고요. 떡볶이도 한 많이 보여요. 한 여성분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조금 겹쳐있는 분도 많거든요. 조금 조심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점점 노을이 지고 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카메라를 가지고 <gasps> 감독님 저쪽 좀 비춰주시겠어요? 너무 예쁜데요? 보셨어요? 너무 예쁘죠? 음. 근데 일단 지금 해가 더 지기 전에 저는 좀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시민 여러분께서 떡볶이, 치킨, 라면 중에 추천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김소이 리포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